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레이어 머리를 한번 커트를 해볼 텐데요. 레이어 커트. 지금 보시면 고객님이랑 이제 길이를 상의하고 있죠. 이제 고객님은 길이를 자르고 싶진 않으시고 조금 더 층을 더 내고 싶어 하시거든요. 제 고객님이신데 조금 더 길이를 길게 하고 이제 층을 내서, 그리고 지금 옆에 층 높이랑 뒤에 층 높이 이런 거를 조금 설명해 드리고 저는 좀 상담을 좀 하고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층도 좀 너무 많다, 작다 뭐 이런 거 의견을 좀 물어보고 좀 설명해 드리고 아니면 좀 어울리게 뭐 추천해 드리고 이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 전에도 레이어 머리예요. 여기서 조금 더 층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르기 힘든 분들은 보통 이제 기장을 한번 옆으로 재보고 내가 잘랐을 때 어느 기장인지 한번 잘라놓고, 이 부분 잘랐죠. 잘라놓고 다시 들어서 살짝 밑에 층이랑 레이어 느낌으로 한번 살짝 연결해 줍니다. 연결해 주고, 그리고 다시 이쪽에 대한 on base 느낌으로 same layer로 커트 한번 해줬고요. 그리고 두상이 또 요쪽 요렇게 또 생겼죠. 요렇게 또 생겼으니까 그게 맞는 두상 on base로 한번 더 커트. 계속 여러 번 나눌수록 조금 더 위에가 계속 잘리겠죠. 그죠? 그러면 층 높이 느낌이 맞는지 나는지 보고 넘어갑니다. 아, 조금 모자라다. 그럼 다시 한번 잡아서 조금 더 위쪽을 한번 더 공략해 주는 거죠. 세미 레이어 느낌으로 한번 해주고, 이제 됐으면은 버티컬로 좀 이제 살롱 스타일이니까 살롱에서 금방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이죠. 어차피 여기서는 좀 다듬고 조금 더 위에만 층을 내주는 거니까 기법이 좀 심플하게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아까랑 똑같이 밑에 레이어 연결해주고, 여기는 다시 뿌리 빗질 딱 하고 중간에, 그죠? 살짝 레이어를 주고 여기에서 다시 빗질 들어서 이제 on base 느낌으로 잡아서 커트. 그죠? 밑에는 이제 레이어 살짝 연결해주고 위에는 on base 느낌으로 커트 해준 거죠. 그리고 중간중간에도 계속 고객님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이제 좀 들어가는 편이에요, 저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레이어 그냥 연결만 살짝 시켜주고, 요 다시 들어서 레이어 연결시켜주고, 그죠? 뿌리 빗질하고 들어서 쭉 들어서 layer, same layer 또 연결해주고요. 사람 머리는 다 떨어지는 위치도 들리고 가마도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일단은 지금 제가 층 높이만 정하고 베이스 커트를 되게 심플하고 빨리 끝내야 돼요. 그죠? 살롱에서 뭐 하루 종일 커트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심플하지만 어떻게 레이어를 주고 어떤 부분을 그라를 주고 레이어를 주고 조금 더 층을 주고 그리고 이분한테 어울리게 그걸 이제 생각하면서 계속 들어가는 거죠. 생각하면서 그냥 막 자르는 게 아니고 여기 레이어를 주고 그리고 들어서 이쪽도 위쪽을 이렇게 공략하죠. 여기서 이쪽을 연결시켜주면서 커트. 그죠? 여기 커트하죠.
마찬가지로 들어서 뒤로 살짝 당겨서 한번 라인을 보면서 커트를 해줘. Over direction 살짝 걸어주고요. 그죠? 그리고 사이드로 이제 넘어왔죠. 사이드 갖고 와서 이렇게 갖고 와서 좀 섹션이 많죠. 두상이 작으세요, 고객님이. 두상이 작고. 그리고 밑에는 그냥 너무 많이 연결 안 시키고 그냥 아주 살짝만. 왜냐면 잔층이 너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리고 위에를 좀 공략해 주는 거죠. 레이어 느낌으로 커트. 위쪽도 들어서 레이어 느낌으로 커트. 뒤쪽보다는 조금 더 레이어 느낌을 더 주는 거죠. 사이드 쪽이. 뒤에는 첫 단은 아까 맨 백은 뭐 same layer였지만 이쪽은 조금 더 레이어적인 느낌으로. 왜냐면 너무 얼굴 라인에 층을 좀 있는 걸 원하세요. 그래서 조금 더 사이드 쪽에는 레이어적으로 많이 들어갔다 생각하시면 돼요. 보면은 연결해서 커트. 위쪽을 이제 공략하고 있죠. 맨 처음 연결해주고 다시 위쪽을 커트. 확실히 사이드 쪽이 더 잘리는 게 많이 나오죠. 뒤쪽보다는 더 레이어 느낌을 더 주고 있으니까 당연히 잘리는 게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잡아서 위로 들어서 여기는 뭐 잘릴게 나중에 또 앞으로 당겨서 자르면 되니까 위에만 커트 해줍니다. 층을 먼저 내주고 그리고 느낌을 보는 거죠. 보시면은 이런 층 느낌, 이런 층 느낌 같은 걸 이제 아까 뒤에 쟀을 때랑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얼굴 라인의 층을 보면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반대쪽은 똑같이 잘라주고요. 반대쪽 똑같이 자르고 나서 그 다음에 사이드로 넘어옵니다. 사이드로 넘어와서 이제 사이드 이렇게 이렇게 타서 연결해 줘야 되겠죠. 그죠? 고객님하고 또 상의를 합니다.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턱 라인까지 여기 이제 앞에 여기 보면은 요 안쪽에 보면 요 안쪽에 앞머리가 있죠. 안쪽 머리는 이제 다시 기르신다고 해요. 길러서 나중에 턱까지 기르신다고 하니까 지금은 요게 있는 머리를 턱까지 자르고 안쪽 머리 기른다고 하시니까 약간 나중에 연결만 시켜줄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안쪽 머리는 이제 안 자른다고 하시니까 이제 상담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안쪽 머리, 요 안쪽 머리는 턱까지 기른다고 하시거든요. 여기서 맞춰서 턱 라인까지 맞춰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당겨와서 over direction 걸어서 레이어 느낌으로 다시 뒷머리 끄고 와서 연결만 이제 살짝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연결시켜줄 때 너무 막 선쪽으로 시켜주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살살살 가위를 빼면서 손을 빼면서 이렇게 연결시켜주죠. 밑쪽은 너무 잔층을 많이 안 내기 위해서 목적이 위쪽만 좀 내니까 반대쪽도 똑같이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서 라인 층을 냈으니까 고객님한테 설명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따로 층이 있다. 뭘 꼭 설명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손질하는 게 따라서 느낌이 틀리겠죠. 그리고 요 옆에 층도 아까 우리 냈던 층이 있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쪽을 너무 층을 많이 내면 너무 잔층이 많으니까 약간은 살짝 남겨주고 위쪽 위주로 요렇게 요렇게 들어간 거죠. 그럼 요런 식으로 컬이 다 이렇게 이렇게 다 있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컬이 이렇게 걸려 있죠. 이제는 아까 연결했으니까 가운데 양쪽 연결했으니까 길이를 또 맞춰야 되겠죠. 뒤에랑 양옆에 항상 체크는 꼭 하셔야 돼요. 양옆에 길이. 그죠? 들어서 삐져 놓은 것만 커트해줍니다. On base로 잡아서 위에 top 부분 잡아서 커트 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서 위로 들어서 뒤에 가이드 보고 커트. 그죠? 여기는 삐져놓은 것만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삐져놓은 거. 그리고 만약에 두상이 여기 엄청 요 top 부분에 엄청 튀어나온 분 있어요. 이렇게 산처럼. 그런 분들은 두상이 튀어나온 분들은 조금 더 레이어를 주셔도 돼요. 실질적으로 자르면 조금 길어요. 두상이 튀어나오니까 더 길어 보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두상에 맞게 이제 선생님들 두상에 맞게 조금 더 자르셔도 되고 이미지에 맞게 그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On base로 해서 삐져놓은 것만 커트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까지 깔끔하게 차근차근 해서 잡아줍니다. 뒤로 살짝 당겼죠. On base보다는 여기서 연결시켜줍니다. 삐져놓은 것만. 그죠? 살짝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느낌을 한번 보겠죠. 또 이제 양쪽으로 다시 갈라서 한번 층 느낌이랑 이런 느낌을 이제 다시 보는 거죠. 아, 요 정도 느낌인가 보면서 여기 층이 아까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연결된 느낌이죠. 그죠? 이제 말리고 한번 다시 볼게요. 이제 머리를 그대로 말리겠습니다. 이제 말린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고객님 전에 펌해서 펌기가 남아있는 상태예요. 레이어 펌에서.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또 드라이 했을 때랑 또 이 wet cut랑 또 드라이 커트랑 느낌이 틀리잖아요. 다 말리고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아, 이 부분 조금 더 층을 더 줄까? 더 예쁠까? 하면서 라인층을 조금 더 주는 거죠. 그냥. 그죠? 왜냐면 밑에 잔층보다는 얼굴 라인 층을 더 있는 거 원하시니까 마무리 확실히 조금 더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 거울 보면서 보면서 한 번 더, 아, 이쪽이 부족하다. 그럼 그쪽 부분을 조금 더 해줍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라인의 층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죠? 이렇게 생기죠. 그죠? 양쪽 길이 체크하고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체크하고, 그리고 오른쪽 좀 길죠? 오른쪽을 긴 쪽을 조금 더 맞춰주고요. 그죠? 길이를 맞춰서 이제 길이가 맞네요. 이제 재보니까 그렇죠. 그럼 이제 층을 요런 층층, 여기 층층층 있는 거를 맞춰줍니다. 그럼 제가 아까 뭐 앞에 당겨서 그렇지 이런 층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드라이 컷 하고 나서 한 번 더 잡아주셔야지 이런 느낌이 나요. 왜냐면 모루도 틀리고 다 틀리니까 보면서 보면서 고객님이, 선생님들이 맞춰주는 거예요. 손으로 한번 쳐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느낌을 보고 조금 더 부족한 부분 더 쳐주셔도 되고, 아까 앞머리 있는 부분이랑 여기 턱 있는 부분 자연스럽게 조금 더 이렇게 연출하시라고 또 권해드리면서 층 느낌 이런 느낌이 있죠. 그죠? 아까 앞머리 짧은 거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앞머리 짧은 게 오히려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잘 어울리시네요. 그죠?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는 거죠. 고객님 펌기가 남아서 돌려서 말려서 한 요 정도 느낌이 나거든요. 예, 그렇게 고객님은 이제 또 마지막에 뭐 어떤 머리 하고 싶은지 다음에 뭐 이런 거 이제 또 상담하는 거죠. 꼭 다음에 할 머리를 한번 상담하시는 게 좋아요. 가기 전에.
그리고 요런 층 느낌도 자유롭게. 밑에는 아까 말 좀 무겁죠. 요런 느낌이랑 요런 느낌, 그리고 층층층 있는 부분이 있고 뒤에도 같이 이런 게 고객님, 선생님들이 이제 보면서 보면서 하시면은 조금 더 고객님들이 만족감이 좋아요. 배운 대로 일단은 베이스 커트는 빨리 끝내놓고 그 다음에 감성 커트로 그걸 보면서 올리게 라인층을 좀 더 내줘도 되고 과감하게 뭐 질감 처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죠? 그렇게 저도 질감 처리 조금 했는데 그게 지금 영상이 날라가서 없어요, 그죠? 질감 처리도 조금 조금씩 이런 식으로 slicing으로 질감 처리했어요, 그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